구약 성경에서 장로를 히브리어로 자켄이라고 그럽니다. 나이가 많고 경험이 풍부한 분을 일컫는 말이에요. 출애굽 때 모세가 혼자 일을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너무 하나님 이 짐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워요. 그 장로들은 모세에게 협력해서 모세의 무거운 짐을 함께 나눠지는 사람, 그들을 자켄이라고 불렀습니다. 신약 성경에 와서 신약시대 장로를 헬라어로 프로스비테레스라고 불러요. 역시 나이가 많고 지혜가 많고 성숙하고 풍부한 사람, 그런 사람 중에 공동체에서 추대해가지고 세움을 받아 특별한 일을 하는 분들을 신약시대에는 프로스피테레스 장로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스위스 제네바에서 목회를 할 때 본인이 그 목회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열두 명의 장로를 세웁니다. 이게 최초의 장로교회의 모형이고 최초의 당회입니다. 당회라는 것은 목사와 장로님 두 분 이상 있어야 당회를 구성하는 거거든요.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당회가 있는 교회가 이제 진짜 교회예요. 교회도 설명하면 여러 조직교회가 있고 미조직교회가 있고 기도처가 있어요. 여러분, 목사가 없는 교회는 우리가 그냥 교회라고 부르지만 법적으로는 기도처입니다. 목사가 있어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목사가 있어도 당회가 없으면 미조직교회예요. 당회가 있어야 조직교회가 되고, 조직교회는요 위임 목사가 될 수 있어요. 저는 위임 목사죠. 위임 목사가 돼야 부목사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임 목사가 아니면 부목사를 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회가 없으면 부목사님을 모실 수가 없어요. 당회가 없는데도 부목사를 모시는 것은 정식으로 말하면 부목사가 아니라 전도목사로 그렇게 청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이 열두 장로를 세워서 당회를 구성해요. 당회를. 지금 우리 한국교회 장로 제도는 미국 장로교회의 장로 제도를 도입한 겁니다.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미국 장로교회 장로 제도는 영국 스코틀랜드의 장로 제도를 받아들인 것이에요. 영국 스코틀랜드의 장로 제도는 칼빈의 그 장로 제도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세우려는 장로는 목사와 협력해서 교회를 운영하는 장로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오후 찬양 예배 후에 공동의회로 모여서 여섯 분을 장로로 세우려고 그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섯 명, 후보 여섯 명을 다 장로로 세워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선거에서 장로로 선택되었다고 해서 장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는 그렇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당의 지도 아래서 사 개월 동안 교육을 받아야 돼요. 지금 현재 우리 안수집사, 권사 피택되신 분들 교육받는 거 쉽지 않으시잖아요. 매 주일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안수집사, 권사 피택되신 분들은 삼 개월 동안 교육을 받습니다. 오늘 여섯 분이 장로로 선택이 되면 그 여섯 분은 앞으로 사 개월 동안 저와 함께 교육을 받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서울 사랑의 교회 제자훈련이 있다면 우리 교회는 이 직분자 교육이 상당히 중요한 교육입니다. 우리 교회가 안수집사님, 권사님을 많이 선택해도 다른 교회의 안수집사님, 권사님 못지않은 까닭은 바로 이 삼 개월 교육을 통해서 정말 훈련된 좋은 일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사 개월의 힘든 교육을 받은 후에 이분들이 정말 장로다운 장로로 거듭나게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임직을 받기 전까지는 장로님이라고 부르시면 안 돼요. 피택 장로님이라고도 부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장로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임직을 받아야만 장로가 되는 거예요. 사 개월 교육을 마친 후에 노회에다가 청원서를 내야 됩니다. 장로 고시를 봐야 돼요. 다섯 과목 시험을 봅니다. 신약, 구약, 일반 상식, 교리, 신앙 고백. 다섯 과목 시험을 보는데 모든 과목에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맞아야 합격을 해요. 제가 고시위원회인데 지난번 시험에서도 떨어져 가지고 다시 보신 분들이 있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임직식 날짜를 정하는 거예요. 고시 합격 안 했는데 임직 날짜 정했다가 고시 떨어지면은 임직식 못 하거든요. 반드시 고시 합격을 해야 돼요. 그 이후에야 임직식 날짜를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직을 한 후에 장로가 되는 거죠. 오늘 장로로 선택되신 분들 좋은 장로 되시길 바랍니다. 장로가 되는 것이 축복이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또 기도해 주시고 오늘 선택되는 여섯 분은 좋은 장로, 내가 장로라는 이 직임을 받는 것, 이 직분을 받는 것이 나에게 축복이 되어야 돼요.
장로다운 장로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좋은 장로가 되라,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행여 오늘 선거에서 내가 안 되었다 할지라도 저는 결과에 승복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왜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겠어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투표했으면 그 결과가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결과에 승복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더 노력한다면 바나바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나바 봐보세요. 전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다가 헌금했습니다. 오늘 우리 중에 전 재산 팔아서 교회에다 헌금하신 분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바나바는 성경 읽어보세요. 다 팔아서 헌금했거든. 오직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일곱 명의 안수집사, 오늘날로 말하면 그들은 장로입니다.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는데 바나바는 그 명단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바나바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바나바가 불평한다든지 원망한다든지 시험 들었다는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보내서 목회자로 더 크게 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장로가 좋은 장로일까요? 저는 좋은 장로의 첫 번째 조건으로 예수 믿는 장로가 되라. 예수 믿는 장로여야 됩니다. 예수 안 믿는 것 같은 장로님들을 종종 보기 때문이에요. 제가 모르죠. 저는 알 수 없어요. 그냥 그렇게만 생각할 뿐이에요. 저는 노회 활동 많이 안 합니다. 그러지만 노회를 안 갈 수는 없거든요. 일 년에 두 번 이상 반드시 노회를 가게 돼요. 노회에서 또 삶 속에서 장로님을 만났는데, 아, 이분 진짜 예수 믿나? 아, 이런 분이 있어요. 이런 분. 목사님 중에도 예수 안 믿는 목사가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있어요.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정말 이분이 예수 믿나 하는 목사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분이 있습니다. 정말 이 장로님이 진짜 예수 믿을까? 이런 분이 있어요. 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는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목사는요, 나쁜 길로 가려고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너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자꾸 내 양심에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런데도 목사가 그 유혹을 못 이겨서 나쁜 길로 가잖아요. 반드시 하나님이 치십니다. 그래서 돌아서게 해요. 그런데 예수 안 믿는 목사, 예수 안 믿는 장로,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 브레이크가 없어요. 나쁜 길로 가도 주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잡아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장로의 필수 조건이라서, 이것은 좋은 목사의 필수 조건이기도 하고 좋은 성도의 필수 조건이기도 하고, 반드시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는 분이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세우려는 장로 후보 여섯 분은 어떤 분들입니까? 두 번째, 목숨 걸고 충성하는 장로가 좋은 장로입니다. 예수님 위해 당연히 목숨 걸고 충성해야죠. 그런데 교회를 위해서도 목숨 걸고 충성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세우려는 장로님들은 운암신안교회 장로를 세우는 겁니다. 총회 가서 일하라고 세우는 장로 아니에요. 월드비전 가가지고 봉사하라고 세우는 장로 아닙니다. 저기 서울 사랑의 교회 가가지고 봉사하라고 세우는 장로 아니에요. 어느 교회 장로 세우는 거예요? 운암신안교회 장로 세우는 겁니다. 왜 세워요? 운암신안교회를 위해서 충성하라고, 섬기라고, 그래서 세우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운암신안교회에 충성해야 돼요. 목숨 걸고 충성하면 좋은 장로 되는 겁니다. 몸 사리면 좋은 장로 아니에요. 모세가요, 위대한 지도자인 까닭은 자기 백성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충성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밤낮을 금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계명을 받습니다. 십계명 두 돌판을 받아요. 말이 사십 일 금식기도지 저는 엄두도 못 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사십 일을 밤낮 굶주리고 금식하고 그 계명을 받아요. 그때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네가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의 백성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는 이 본문 읽을 때마다 하나님 참 재밌는 분이시다, 제가 속으로 그러거든요. 다른 데서는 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나의 백성이라고 하지 않아요. 모세에게 모세 너의 백성이라고 그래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에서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광란의 파티를 벌이고 춤을 추고 절을 하고 우상 앞에 난리법석이 난 거예요. 이게 하나님 너무너무 분노하셨어요. 이걸 보고. 그래가지고 모세에게 그러십니다. 내가 이 백성을 진멸하고 완전히 쓸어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너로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넙죽 엎드렸어. 하나님, 이 백성을 제발 용서해 주옵소서. 이 백성을 살려 주옵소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하나님, 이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 주옵소서. 만약에 그렇게 안 하시려면 생명책에서 제 이름 지워버리십시오. 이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저는 지옥 가도 좋으니까 이 백성 살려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생명책에 이름 지워버리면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나는 지옥 가도 좋으니까 제발 이 백성 살려달라라는. 그러면 모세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애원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정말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었냐? 성경 읽어보면 아니에요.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돌을 던져서 모세를 죽이려고 그러고 대항하고 반역하고 비난하고 대적하고 그런 자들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는 목숨 바쳐서 충성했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지도자인 것이. 오늘 장로로 선택되신 분들 목숨 바쳐서 운암신안교회 성도들에게 충성하는 좋은 장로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좋은 장로는 겸손한 장로입니다. 겸손한 장로는 섬기는 장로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주제 성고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섬기셨어요. 좋은 장로가 되고자 한다면 예수님처럼 섬기는 장로가 되어야 됩니다. 마음을 낮추셔야 돼요. 몸도 낮추셔야 돼요.
군림하려 하면 안 됩니다. 섬기는 자리로 낮아져야 좋은 장로 되는 겁니다. 명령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정중히 부탁하고 요청해야 됩니다. 내가 더 위에라고 생각하시면 좋은 장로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를 세운 것은 여러분들을 섬기라고 세운 줄로 압니다. 그런 마음으로 섬기려고 하셔야 돼요. 다른 성도들과 함께 장로님이 카페에 가셨어요. 그러면 나올 때 차값, 아, 음, 나올 때 아니죠? <laughs> 차값은 먼저 내. 차값 누가 내야 돼요? 그게 섬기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앞으로 이제 어, 우리 교회 장로님들하고 카페 가면은 장로님 아닌 분은 가만히 계셔야 돼요. 식당 가도 마찬가지예요. 식당 가도 그러한 섬김이 아니면 무엇을 섬기겠어요? 그런 그 섬김은 사실 작은 섬김이에요. 교회에서 서로 안 하려고 하는 일들을 장로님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움받는 장로님들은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교회 차량 운행하는 일, 차량 운행자를 구하려고 주보에다가 두 달을 광고했는데 신청하신 분이 없어서 제가 우리 김지용 집사님 해남군청에 근무하는 해남군청까지 <laughs> 찾아가서 우리 집사님에게 부탁하고 우리 김경호 집사님 만나서 부탁해서 두 분이 현재 차량 운행하시거든요. 정말 두 분 성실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차량 운행을 더 해야 됩니다. 차량 운행하는 일, 주차장 안내하는 일. 지금 굿모닝병원 저 주차장도 한 분이 안내로 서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리모컨 없어도 다 거기 주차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일을 하실 분이 없어서 지금 굿모닝병원 주차장을 리모컨 없다고 여러분이 못 가는 거예요. 그러한 일들, 전도대, 전도하는 일들. 교회학교 교사, 중고등부 교사가 없어가지고 제가 작년 시월부터 요람 나오기 전까지 제가 수없이 많은 분들의 문을 두드렸는데 결국에는 안 돼요. 그 정도로 교회학교 교사 귀중히 봐주세요. 그 정도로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세움받는 장로님들은 본인이 안 가고 싶어도 강제로 가시도록 임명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런 교회 어려운 일을, 이런 일을 하도록 여섯 명을 세우자고 그렇게 마음먹은 거예요. 뭐 이 여섯 분들을 이렇게 받들어 모시려고 그래서 여섯 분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 성도님들이 기피하는 그런 일들을 맡기려고 여섯 분을 세우려고 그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여섯 명을 꼭 세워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지난해 정책당회 때 교회 분립 개척, 분립개척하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분립개척하는 것을 결정을 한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백오십 명, 지금 현재 한 이백 명 선이거든요. 작년이 청년까지 해서 이백오십 명 되면 분립개척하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이 교회가 주차 문제도 있고 감당하기도 어렵고, 저도 또 하나님이 그 일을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분립개척을 할 때 이번에 세움받는 장로님들을 보내려고 그럽니다. 자원자가 있으면 좋겠지만 자원자가 없으면 제비 뽑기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건 되는 건데 너무 큰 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 되지 않을까 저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합니다. 왜 이천이십육 년이냐? 그때가 우리 교회 이십 주년이에요. 장로로 피택되시는 분들도 이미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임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좋은 장로가 되기 위한 조건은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전도하는 장로가 좋은 장로죠. 선교에 열심 있는 장로가 좋은 장로입니다. 자기 사리사욕 챙기지 않는 장로이어야 좋은 장로예요. 그리고 다음 장로 선거 때는 꼭 잊지 마시고 새벽기도 꾸준하게 나오시는 분 한 분 이상은 꼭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곳이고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새벽기도를 꾸준히, 적어도 장로님 중에 한 분은 매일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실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새벽기도를 꾸준히 하시는 분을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셨다가 그분을 다음번에는 꼭 장로로 세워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읽은 신약의 말씀에 예수님 말씀하세요. 사십일 절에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무슨 상 받는다고요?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선지자가 아니어도, 선지자가 아니어도 선지자를 영접하는 사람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선지자의 상이 얼마나 크겠어요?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장로가 아니어도 장로처럼 일하고 장로처럼 헌신하고 장로처럼 섬기는 사람은 장로가 받는 상보다 더 큰 상을 하나님께 받게 될 줄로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일본이 이 나라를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지배를 할 때요, 수없이 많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정말 고통스러워했던 악행이 신사참배예요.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의 목사님, 거의 대부분의 장로님, 이분들이 일본 순사의 총칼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신사에 가서 신사라는 것은 죽은 자 위패를 이렇게 모셔놓은 게 신사거든요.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다 알았습니다. 모르고 그런 게 아니에요. 가짜 목사들만 이것이 우상숭배 아니라고 얘기한 것이지 일반적으로 다른 목사님, 장로님들 다 우상숭배인 줄 다 알았어요. 알면서도 살기 위해서 가서 절한 겁니다. 거의 대부분의 목사들이, 거의 대부분의 장로들이 신사 앞에 가서 다 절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도 절했으니까요. 그런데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닌 성도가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게 해서 감옥에 가신 분들도 많습니다. 직분이 없는 성도가, 목사도 가서 절하는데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우상 앞에 절하지 않다가 감옥에 가서 순교하시고 모진 고문 받다가 해방 때 감옥에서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이들을 우리 한국 교회사에서는 추록성도라고 부릅니다. 추록목사라고 안 해요. 추록장로라고 안 합니다. 추록성도라고 그래요.
그들은 목사보다 위대한, 목사보다 훨씬 나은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한국교회가 있다고 봐요. 성경은 종종 이런 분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전쟁 통해서 이스라엘 여자아이 하나를 포로로 끌고 와요. 붙잡아 와요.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하인이 돼가지고 노예가 돼가지고, 요즘은 말을 조심해야 돼서 저기 한데 사실 옛날 표현대로 해야 이게 좀 맛이 나거든요. 계집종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즘 계집종이라 하면 <laughs> 이게 이제 성차별 막 이래가지고 좀, 그 여자아이가 나아만 장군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나라에 가가지고 엘리사 선지자의 명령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었더니 나병이 싹 나았어요. 나아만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땅을 좀 본인에게 파서 수레에 실어달라 그래요. 그리고 거기서 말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아람 나라의 국방부 장관이에요. 적어도 나아만이 국방부 장관으로 있을 때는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 여자아이가 나라를 살린 거예요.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예수 믿고 이디오피아로 돌아가요. 이름도 없습니다. 내시예요. 그래서 이디오피아의 복음을 전해서 이디오피아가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기독교 국가로 있었어요. 다른 나라는요, 이디오피아 옆에 다른 나라는 전부 다 이슬람이에요. 지금도 아프리카에서 가장 예수 많이 믿는 나라가 이디오피아예요. 이름도 없는 내시예요. 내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하나님 그들을 목사보다 더 위대하게, 장로보다 더 위대하게 쓰신 거예요. 하늘의 상도 목사보다 더 클 거예요. 오늘 여러분 꼭 장로님 되셔야만 헌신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장로이어야만 전도하는 거 아니잖아요. 장로 아니셔도 섬기실 수 있고 장로 아니어도 헌신할 수 있습니다.
목사가 아니어도 목사처럼 살면 목사보다 더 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장로가 아니어도 장로님처럼 살면 장로가 받을 상보다 저는 더 큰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특정 인물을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저는 우리 교회에서 정필순 권사님하고 주정혜 권사님을 존경하고 또 그분 두 분처럼 살려고 제가 정말 아, 우리 두 분 권사님처럼 내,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저는 하늘나라에서도 우리 정필순 권사님하고 주정혜 권사님 저보다 상이 더 많을 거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우리 정필순 권사님, 주정혜 권사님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본받아야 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장로로 피택되는 분들 꼭 좋은 장로 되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 좋은 장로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피택되시는 피택 장로들께서는 여러분이 받는 직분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